모의고사 진도 중에 가정법 과거 얘기랑 뒤쪽에 또 뭐가 나왔지? 주격관계대명사 생략 두 가지 간단하게 봅니다. 가정법 과거의 모양을 일단 보면 if 모양은 if 주어 과거형 주어 조동사 could나 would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 could, would 이거는 정말 과거냐? 과거가 아니에요. 그치? 조동사는 과거가 없어. 단 여기서는 가능성, 뭐 바램 이런 것이 희박한 거를 얘기해. 이걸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현재 사실의 반대적인 표현, 반대 표현을 위해서 쓰는 거다. 그리고 과거 동사는 주어에 상관없이 비동사면 were 이렇게 나온다 그랬지. Were, 일반 동사는 과거형. 그래서 could, would가 나왔을 때는 이거 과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정법이다, 가정법 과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진짜 과거가 아니라는 거야. 그지? 해석할 때도 뭐뭐 할 텐데, 뭐뭐 할 텐데, 과거였다면 뭐뭐 했을 것이다 이렇게 될 거잖아. 그렇지 않다는 거야. 뭐뭐 할 텐데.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if I were you, if I were you. 자, 뒤에 스크린 좀 조정하고. 자, 두 번째 I had enough money. 이건 무슨 소리예요? 내가 직설이라고 그래. 직설로 한번 바꿔볼게. As I didn't가 아니지. 현재 사실이니까. 현재 사실 반대니까 I don't have enough money라서 I can't visit France. 이런 말이에요. 직설법으로 표현하면 뒤에 문제 if I 뭐 하라는 거야? 알맞게 해달라? 자, if I knew I would send. 4번 If my father bought me phone I could. 그다음에 if I were not. 자, if I were not.
I would have good time with my friends. 자, 그 다음에 또 알아야 될 거. Picked up. Picked up a wallet with a lot of money. I would take it to the police. Would. 뭐 할 텐데. If I spoke Chinese well, I could guide Chinese tourists. 내가 중국말을 잘하면 그 중국 관광객들 가이드 해줄 텐데 이런 거지. 할 수 있는데. If you played piano well, you could take part in, 참석하다 이거지. 참가하다. In the contest. What would you do if you were in my shoes? 내 입장이 되다. 중요해요. 내 입장이 돼보면 너 어떡할 건데? 무엇을 할 수 있니? 이런 거니까. If he were not sick. 아프지 않으면 그가 등산을 할 텐데, 할 수 있는데. 이러지. 자, if the weather were good 이렇게 표시하고.
거기 남양주에 그 저기 가맹점에 가서 저기.
자, 두 번째. 자, 두 문장 각각 의미가 같게 하라. I'm not a bird, I can fly. 잘했어요. 자, 우리 막내가 또 우산 찾아왔네. 기특하게. 2학년 친구가 힘으로 뺏어갔다 그러는데 비를 쫄딱 맞고 왔어요, 어제. 네, 찾아왔네. 착하다. 자, 다음. I'm not a bird, I can fly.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걸 두 개의 문장을 합치면 as I'm not a bird, I can fly. 지금 문제 잘못 만들었지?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주고 왜 I'm not a bird, 컴마 찍고 I can't fly라는 문장이 어디 있어요? As가 붙어야죠. 뭐뭐이니까. 그지? If I were a bird, I could fly. 내가 새라면 날를 텐데, 날아갈 텐데, 날아갈 수 있는데, 근데 그렇지 못한다. 이런 개념이고. 자, 이거를 또 뒤집어서 얘기하니까 as I don't know her address. 내가 그녀의 집 주소를 모르니까 I can't write to her. 그녀에게 쓸 수 없어요. 자, because he tells lies all the time. We don't like him. We would like him. 우리가 그를 좋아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가 told, 아니 told가 아니죠. 반대로 얘기하죠. Didn't tell. Didn't tell lies all the time. 14번. If my uncle were in office, as I, 아니, as I가 아니죠. As my uncle is not in the office, in the office. 이렇게 돼야지. 15번은 If I had enough money, I would buy a car. 내가 돈이 많으면 차 좀 살 수 있는데. 그런 가정법 과거야. 가정법 기초적인 문장 다시 한번 정리. 자, 이번에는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 생략. 주격관계대명사라는 거는 who, which, that 이런 것들이 있고 앞에 문장의 선행사와 뒤에 문장의 주어에 해당되는 부분이 요거죠. 비동사가 있고요.
누나고요.
자, 그러니까 those kids who are standing 이렇게 돼 있는 요 파트의 요 부분이 생략되는 거죠. 그치? 주어랑 비동사. 저 주의해야 될 거는 목적격도 생략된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which도 등도 생략됩니다. 목적격 whom도 있겠죠. 자, look at those lions which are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생략해주고 sleeping, lions sleeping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요건 거꾸로 수식해주는 거다. 즉 관계대명사 주격과 비동사를 생략하고 난 뒤 나머지 두 개가 뭐예요? 하나는 ing로 돼 있고 또 하나는 과거 분사로 돼 있지. 얘가 어떤 역할을 하는 거야? 선생님이 항상 강조했던 게 뭐예요? 그렇지, 형용사.
형용사란 말이에요. 자, 18번. The elephant that was injured. 이걸 생략해 버리는 거지. 19번. 자, 근데 이건 생략할 수 있을까? Yes. 목적격이잖아요. Carry의 목적어에 해당되는 거니까 생략 가능. 20번. I don't like people who don't keep. 자, who는 생략할 수가 없지요. 왜? 그냥 주격이잖아. 정리. 주격, 그 다음에 비동사 생략, 목적격 생략. 관계대명사 말고 명사절 생략. 다 가능합니다. 10번. 자, 다음번 문제는 6장에 오늘 한번 다시 녹음을 뜰게요. 끝.